2021년 4월 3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8장 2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8장 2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제18문, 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죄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제18문의 답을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죄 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의 죄책과 원시 의가 없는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이 보통 원죄라 하는 것이고 아울러 이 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자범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홍수 심판을 내리신 이후에 노아에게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온 세상을 향한 그 홍수 심판이 끝나고 노아와 그의 아내와 또 아들들과 며느리들이 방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 방주에 탔던 모든 동물들도 나오게 되고 이때 노아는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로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노아의 이 번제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노아에게 주셨는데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아담의 타락으로 주어진 그 원죄의 존재를 온전히 깨닫게 됩니다. 창세기 8장 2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드린 그 번제의 제사, 곧 그 향기를 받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중심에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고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씀 안에서 분명한 진리 한 가지를 선포하시는데요. 그것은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이미 악하다라는 바로 이 진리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이미 어려서부터 악하다.
아담의 타락은 아담 자신만을 완전히 부패하게 만들고 자신의 상태를 없음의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것을 넘어서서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후손들, 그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것이었습니다. 즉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존재로 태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죄를 유전받았고 전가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이미 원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악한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도, 아무리 어떠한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주장할지라도 그는 이미 죄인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더 심각한 문제는 사람이 이 원죄를 가지고 있는 한 그 원죄로부터 뻗어나오게 되는 수많은 자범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바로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 때에 홍수 심판을 결국에는 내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그 원죄로부터 출발된 각종 자범죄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에 넘치도록 충만하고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상태를, 이러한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의 상태를 무엇이라고 정의하셨는가 하면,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라고 정의하셨습니다. 육신이 됨이라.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 상태, 하나님이 영에 없는 상태, 그래서 짐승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육신의 상태, 이것이 사람의 상태였고 죄인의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즉 어려서부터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악한 이 원죄를 가진 사람은 육신의 상태로 수많은 자범죄를 범하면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멀어지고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떠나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어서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노아 시대에 사람들의 이러한 죄가 얼마나 넘치고 충만했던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마음속 깊이 근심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인내하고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가운데 결국에는 이 세상의 추악한 그 죄, 원죄와 원죄로부터 발현되는 그 자범죄, 그 죄악들 때문에 홍수 심판을 내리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인간의 원죄와 자범죄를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홍수 심판에 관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람의 원죄와 자범죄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처절하게 느끼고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죄인은 죽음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결코 피할 수 없는 존재이다라는 것, 이건 역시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원죄와 자범죄를 가진 죄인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그 육신의 상태로 살다가 반드시 죽게 되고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죄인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죄인에게 존재하는 것은 결국 죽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죄인에게도 소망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원죄와 자범죄가 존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만 붙든다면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창세기 6장 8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여러분, 노아도 아담의 후손으로서 원죄를 타고난, 원죄를 유전받은, 그 원죄를 전가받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아도 이 원죄로 수많은 자범죄를 그의 인생 속에서, 그의 삶 속에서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노아에게 무엇이 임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게 되었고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면 죄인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원죄와 자범죄를 가진 죄인도 하나님의 그 방주, 그 은혜 안으로만 들어간다면 그 죽음을 피하고 생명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진정한 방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의 원죄와 우리의 자범죄는 온전하게 용서받고 완벽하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과 연합되고 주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는 비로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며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 은혜의 길을 모든 죄인들에게 열어놓으셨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 은혜의 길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오늘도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으로 나오라. 십자가의 은혜 안으로 나오라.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이지요. 부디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서, 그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서 원죄와 자범죄를 온전히 해결받은 자로서 참된 승리의 길, 참된 자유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기억하면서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원죄와 자범죄를 가진 우리에게는 그 어떠한 소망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담의 후손으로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수많은 자범죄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수히 많은 시간들 속에서 어겼고 주님을 떠나 세상의 그 죄악을 누리는 자리로 나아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지난날의 죄악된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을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구원의 생명을 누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진정한 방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죄악을 이겨내게 하시고 참된 승리의 길, 그 자유의 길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공동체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동체 기도는 예배를 위한 기도인데요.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기도 제목을 보시고 함께 기도할 텐데요. 첫째로, 다음 세대 모든 아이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둘째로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제자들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마지막 셋째로 주일 말씀을 선포할 목사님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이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공동체, 특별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모든 아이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만지심, 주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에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우리 제자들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과 상황에 타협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에 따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여 주시고 그 주일 속에서, 그 예배 속에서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말씀을 선포할 목사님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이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의 주인 되시는, 우리 예배의 왕이 되시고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이 빛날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들 감추어 주시고 주님의 귀한 예배의 도구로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